이반 페리시치, 카를로스의 볼터치, 공 잡습니다. 비에이라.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공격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사무엘 에토. 비에이라죠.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속공입니다. 때려야죠. 슛! 공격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사무엘 에토. 공 잡는 비에이라. 공 잡는 아스필리쿠에타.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잡아놓고 슛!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넣었습니다.
사무엘 에토 동료를 바라봅니다. 자, 만들어볼 수 있는 좋은 상황.
자, 찬스죠?
균형추를 무너뜨립니다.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드디어 골이 터지네요. 이제
에토가 터치합니다. 찬스죠. 모든 관중이 기립합니다. 기가 막힌 골이 터졌습니다.
아, 정말 영리한 마무리네요. 후반전을 잘 준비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슈팅 시도, 공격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사무엘 에토. 마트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좋은 기회, 슛! 오, 멋진 골 기록합니다.
아, 대단하네요.
정말 긴 다리를 갖고 있는 비에이라. 공 잡는 마테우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해트트릭입니다. 사무엘 에토 오늘 최고의 날을 맞이합니다. 세 골째입니다. 베론입니다. 피구의 볼터치입니다. 사무엘 에토 들어갑니다. 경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균형을 깨뜨립니다. 마테우스 움직입니다. 후안 베론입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크로스 찬스죠. 에토 다이빙 헤더 들어갑니다.
자, 에토에게 붙어줘야 되는데요. 피구. 측면공 에토!
아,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아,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에토가 터치합니다. 미국 움직입니다. 에토 쪽으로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공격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사뮈엘 에토! 비에이라죠. 속공 때려야죠. 슛! 공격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사뮈엘 에토! 마테우스인데요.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에토! 결국은 먼저 골을 집어넣는군요. 오늘 경기의 선제골입니다. 공 넘겨받는 페리시치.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그대로 슛! 모든 관중이 기립합니다. 기가 막힌 골이 터졌습니다.
아, 정말 영리한 마무리네요.
이반 페리시치. 피구의 볼터치입니다. 베론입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돌파가.
그대로 슛! 해트트릭입니다. 사뮈엘 에토 오늘 최고의 날을 맞이합니다. 세 골째입니다. 카를로스인데요. 패스 받는 비에이라.
자, 좋죠?
후안 베론. 자, 좋은 패스. 공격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사뮈엘 에토. 아, 정말 침착한 골입니다. 골 결정력 대단하군요.
아, 그렇습니다. 저 선수는 성격도 아주 침착할 것 같아요.